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중기획 백 세 시대를 준비하라 헬로 이슈토크의 진행을 맡은 윤경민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기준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팔십사 세입니다. 십 년 전과 비교하면 이 점 칠 년이 늘어났고요. OECD 평균보다 높습니다. 문제는 소득인데요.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다고 합니다. 기대 수명은 늘어나는데 소득은 줄어드는 상황이죠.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오래 사시라 이런 말이 이제 더 이상 덕담이 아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백 세 시대를 준비하라 이번 시간에는 은퇴 후 평생 월급 오백만 원씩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연금박사 상담센터의 이영주 대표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영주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진짜로 오백만 원씩 은퇴 후에 따박따박 월급처럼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까?
네, 가능합니다. 네, 약속해드리겠습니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예, 시청자분들하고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요즘 그, 어, 은퇴 후의 삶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상담센터를 운영하시니까 이런 상담도 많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제가 연금에 대한 강의와 상담을 십 년 넘게 해오고 있는데 그중에 한 칠, 팔 년은 조용했어요.
네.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까?
네, 파리만 날렸죠.
아,
그러다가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의해주고 계시거든요.
왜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시는 나이가 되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뭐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지만 일단 뭐 발등에 불 떨어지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최근 이, 삼 년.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와서 문의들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또 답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하. 예. 그다음에 이제 뭐 금리도 올라가고 부동산 가격이 지금 최근에 떨어지고 있고.
네. 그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자산 시장이 조금 더 이제 하락기 들어서면서, 아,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뭘 불리는 것보다는 노후에 잘 쓰고 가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연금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계신 게 사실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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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저도 이제 아직은 뭐 정년은 조금 남아 있지만은 노후를 어떻게 이제 백 세 시대, 정말 백 세 시대가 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은퇴 후에 삼, 사십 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 소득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어, 은퇴 후의 재무 설계에 대한 조언을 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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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어떤 유형의 상담을 주로 하십니까?
어, 사실 재무 설계라고 하게 되면 종합적인 자산 관리에 있어서 뭐 투자라든가 부동산, 세금, 보험, 종합적인 부분을 이제 문의하신 분들이 과거엔 많이 있으셨는데, 이제는 사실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노후에 연금 소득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해졌어요.
예. 네. 네.
재무 설계라기보다는 은퇴 설계가 더 중요한 시점이 되었고, 은퇴 설계에 있어서 돈에 있는 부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연금 소득을 확보하는 것.
은퇴 설계. 예. 예.
그래서 공적연금이라든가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통해서 그걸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되어서요.
네. 네. 연금에 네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공적연금, 이제 국민연금, 누구나 가입을 해야 되는 거.
네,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있죠. 네.
그다음에 이제 퇴직연금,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그다음에 뭐, 네, 퇴직연금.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사적연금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까?
네, 개인연금도 어, 스스로 이제 가입을 하는 연금이지만 연금 가입할 때 세제 혜택을 받는 세제 적격 연금도 있고요.
네. 세제 적격연금.
그렇죠.
용어가 좀 어렵네요. 네.
좀 어렵죠.
예.
나중에 연금 탈 때 비과세 받는 세제 비적격 연금도 있고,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으니까 그걸 자기의 상황에 맞춰서 포트폴리오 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예, 예.
그다음에 뭐 주택연금이라든가 기초연금 같은 좋은 제도들도 우리 사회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하나씩 다 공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차근차근 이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말이죠.
네.
백 세 시대에 이제 대책 없는 장, 저, 장수가 되레 걱정이 되는 그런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만은, 예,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보시죠.
걱정되는 거 일단은 돈이겠죠? 경제적인 게 제일 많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돈이니까 금전 문제가 제일 먼저 생각나겠죠?
육십오 세 정년퇴직을 하게 되면 이제 일이 줄어들죠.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첫째는 건강인 것 같아요.
지금 들어보니까 이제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노후를 살고 싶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부모를 봉양하던 시대였지만은 이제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네.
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예전이건 지금이건 관계없이 노후가 되면 이제 자신, 자녀로부터 봉양을 받는 게 맞죠.
네.
점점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그런데 경제적으로 독립돼 있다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줄어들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노후에야말로 연금 소득이 필요한 것이고, 어, 목돈을 갖고 있는 것보다 연금을 갖고 있는 것이 훨씬 행복한데요.
음. 예.
제가 그 이제 강의를 많이 하면서 첫 번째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예.
노후에 연금이 과연 중요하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이미 우리 사회가 검증이 끝났어요.
예. 예. 어.
어, 노후를 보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어, 백 퍼센트 행복한 분들이 계세요.
예. 어떤 분들입니까?
이 직업에 종사했다 퇴직하, 퇴직하셨던 분들은 다 행복하세요.
예. 어떤 공무원, 교사.
공무원, 교사, 은퇴자들.
아, 제 주변에도 교사가 있는데 교사 부부가 은퇴를 하면 거의 칠백만 원 가까운 연금을 받는다 그래서 너무 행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네, 그게 언제까지 나오냐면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나오고요.
아, 예.
물가상승 연동되고요.
어, 계속 올라갑니까, 그러면?
그럼요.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뭐 집이 뭐 몇십억이 있건 아니면 몇 억이 있건 어디에 살건 관계없이 평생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사시더라는 겁니다.
네. 예. 네. 공무원 연금도 부부가 공무원이면은 어느 정도 됩니까?
더 좋죠. 일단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 인당 최소한 삼백 정도는 받으시고, 뭐 공무원 직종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맞벌이 하시게 되면 적게는 오백에서 많게는 칠백까지 받으시는 거고, 이게 그래서 공무원 연금 받으신 분들은 다 행복하기 때문에 이걸 제가 상담을 하면서 보니까 어, 공무원 연금 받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행복한데 반대로 백 퍼센트 불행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예. 어. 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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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에요?
이게 누구냐면 공무원 연금을 연금으로 안 받고 일시금으로 받으신 분들.
예. 네. 아, 공무원인데 퇴직을 하셨는데 그거를 연, 매달 안 받고 한꺼번에 받는다.
네. 그렇죠. 공무원 퇴직하는 날 공무원 연금관리공단에서 물어보거든요.
어. 예.
평생 삼십 년간 부어오신 연금을 연금으로 받으시겠습니까?
예.
아니면 일시금으로 받으시겠습니까?
음, 목돈으로 받겠느냐.
네.
네.
자, 그런데 사실 원래 연금 받는 게 좋지만 당장 내가 무슨 사업을 해보고 싶고 뭐 주식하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또 애가 뭐 돈 달라고 하기도 하고 자녀의 결혼 자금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시금 받으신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사실상 거의 대부분 노후가 불안해졌고요.
예. 예. 네. 예. 아.
연금 받으신 분들은 다 행복하게 살고 계세요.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아, 결국은 우리가 노후에는 목돈을 들고 있는 것보다 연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안정되고 행복하구나.
네. 음. 매달 정해진 금액을 받으니까 안정적이고, 그렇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자녀와 무슨 결혼 자금도 있을 거고 어디 큰 병으로 대수술을 받아야 해서 병원비가 크게 나온다든지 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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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목돈이 필요하니까 유혹이 있겠죠.
음. 그럼요.
예.
그거는 근데 말 그대로 비상자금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목돈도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아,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 사회는 연금을 준비하고 목돈을 별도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다 목돈 부동산 형태의 자산으로 갖고 있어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집은 내가 수십억짜리 살고 있고 통장에는 몇 억이 있겠지만 매달 캐시 플로우로 발생하는 자금은 한 푼도 없다는 겁니다.
네. 음.
있는 거 까먹어야 된다는 상황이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언제까지 살지 알 수 있다면 n분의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 노후 자금은 n분의 일이 안 돼요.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니까.
모르잖아요. 네, 네, 내가 대학을 간다.
수명을. 예.
그럼 대학 등록금은 사 년간 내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돈 n분의 일, 사분의 일 하면 됩니다.
네.
근데 이 노후 자금은 n분의 일이 안 돼요.
구십까지 살지 백까지 살지 뭐 내일 모레 하늘나라로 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 평생 소득을 준비하는 연금 소득을 확보하는 것이 노후에는 굉장히 안정적인 소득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예. 그 말씀 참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목돈과 연금의 차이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제가 그래서 어, 전 나름대로 이 목돈과 연금의 열 가지 차이점을 정리했거든요.
열 가지나 됩니까?
네. 오늘은 시간상 다 알려드리지 않고 몇 가지만 정리해드릴 텐데, 사실 이 목돈과 연금의 열 가지 차이점, 제가 연금 부자들이라는 책에 썼거든요.
네. 예. 예.
저는 이거 노벨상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어, 첫 번째가 뭐냐면 목돈은 내가 지켜야 하는 것, 연금은 나를 지켜주는 것.
<laughs> 예, 노벨상. 목돈은 내가 지키는 거고 연금은 나를 지켜준다.
네. 네.
예.
이게 젊은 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예.
어, 그게, 그게 그건데. 그런데 나이 들어서 노후를 보내고 계신 분들은 정말 처절하게 깨닫고 계신 거예요.
음.
아, 내가 목돈 갖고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유혹이 많고 누가 달라고 하기도 하고 이걸로 사업을 하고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켜내야 되는 것인데, 중요한 건 나는 젊을 때보다 활동력이라든가 판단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점점 지킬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유혹. 아, 빌려달라거나. 음. 아. 예. 아, 아, 나이가 들면 판단력이 떨어집니까?
그럼요. 네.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으니까.
<laughs> 뭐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 사회를 보면 점점 그런 게 되는 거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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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연금을 가지고 계시면 나를 지켜준다는 겁니다.
예. 예.
어, 얼마 전에 그 뭐 방송사에서 그 이제 프로그램 어, 한 걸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요양원에 구십구 세 된 할머니가 요양원에 계시는데 그 할머니가 한 달에 연금을 천만 원 넘게 받으신대요.
네. 한 달에 천만 원 넘게요?
네.
어, 많이 받으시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손주나 자식들이 매주 찾아온다는 거예요.
예.
와가지고 뭐라고 하시냐? 할머니, 이백 살까지 사세요.
용돈 달라고? 아, <laughs> 예, 예.
그러신다는 거예요.
예.
내가 매달 꾸준한 소득이 있으니까 자녀들이 훨씬 더 부담이 없고 어르신들이 오래 살기를 바란다는 거지만, 반대로 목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목돈과 연금의 열 가지 차이점에 그런 게 썼거든요.
그렇죠. 아, 예.
목돈 가진 어르신은 일찍 가시는 게 자식 도와주는 거고,
그, 아, 이제 상속 나눠주라.
네, 연금 가진 어르신은 오래 사는 게 자식 도와주는 것이다.
예, 예.
이게 약간 좀 외람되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맞는 얘기예요.
아, 예. 아, 현실적으로는 어, 타당한 말씀이시네요.
음, 그럼요. 그래서 목돈 날리면 평생 힘들지만 연금 날리면 한 달만 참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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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일리가 있는 말씀이신데 요즘에 그 중년 이상 그다음에 어르신들이 어떤 궁금증을 갖고 계신지 연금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거든요.
네.
한번 들어보시고 어, 하나하나 좀 저 짚어볼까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을 주신 분은 이제 오십 대 여성 A씨. 이분이 이제 결혼 후에 일을 그만두면서 예, 국민연금을 안 넣고 있다.
네. 네.
노후를 생각하며 넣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런 질문들이 상당히 많을 수가 있어요. 경력 단절 여성, 이제 가정주, 직장 생활을 하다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하다 보니까 결혼을 그만뒀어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국민연금을 내다가 중단됐어요.
네. 그렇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십 년 정도 하셨다면 그나마 좀 많이 하신 거고, 뭐 삼, 사 년만 하다가 그만두신 주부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네.
사실 국민연금이 현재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노후준비 수단 중에서는 낸 돈 대비 받는 연금 수령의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최소한의 국민연금은 반드시 가지고 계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네.
그 십 년 이상 연금을 납입해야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연금 납입 기간이 십 년이 안 되었다면 지금부터 납입을 하셔서 임의가입을 통해서 혹은 추납을 통해서 연금을 가입해서 십 년 동안 연금 받으시라고, 연금 납입해서 나중에 연금 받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음. 소득이 없는데 어떻게 냅니까?
임의가입자 가능하기 때문에 소득이 없는 주부들은 최소 금액 월 구만 원으로 납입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근데 뭐 월 구만 원 내가 옷 사 입을 수도 있고 밥 먹을 수도 있지만 이걸 연금 준비하면 나중에 연금액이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아, 예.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하실 게 있습니다.
네. 어떤 겁니까?
이게 이제 사실 이제 연금 상담의 팁인데요.
네.
어, 주부께서 내가 임의가입을 통해서 국민연금 가입할까 말까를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어, 뭐 첫 번째는 오래 사는 겁니다. 오래 살면 무조건 좋은 거니까요.
네. 네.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남편, 배우자, 배우자의 국민연금을 한번 보셔야 돼요.
배우자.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배우자는 남편들은 보통 직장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많이 쌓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꾸준하게 팔십팔 년부터 내오신 분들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이상 연금이, 국민연금이 쌓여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나는 이제 직 전업주부 혹은 직장생활이 단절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심히 해봐야 나중에 연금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뭐 한 삼사십만 원밖에 안 돼요.
예. 음, 네.
자, 그러면 남편은 백오십만 원, 부인은 삼십만 원이면 두 분이 백 년 해로하시면 백팔십만 원 각각 받을 수 있어요.
네.
합쳐서.
예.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국민연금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받다가 돌아가시면 내가 받던 금액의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배우자에게 유족연금으로 지급된다는 거예요.
예. 예. 어, 아까 백오십만 원이었으면은 한 팔십, 팔, 구십만 원 정도가 부인, 배우자한테 가는 거예요?
구십만 원 정도가 부인에게 지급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예. 예.
내가 살면 백오십만 원 받고 내가 도-, 사망하고 나면 내 연금의 육십 퍼센트를 배우자에게 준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배우자도 국민연금 수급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남편의 사망 시에 받게 되는 유족연금 구십만 원과 내 연금 삼십만 원을 같이 합쳐서 받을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예. 예. 왜 안 됩니까?
<laughs> 왜냐하면 중복 수급이 제한이 돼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둘 중에 하나만 받을 수 있다.
둘 다 받으면 좋은데. 네.
그러니까요. 그게 국민연금의 특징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유족연금을 받으려고 하다 보면 유족연금이 구십만 원이고 내가 내 연금 삼십만 원이에요.
예. 예.
그러면 내 연금 받아봐야 삼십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많은 걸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럼요.
예.
그러면 대부분의 가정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으신 분들은 남편과 부인의 갭 차이가 크신 분들은 결국 남편의 유족연금을 받게 돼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괜히 들었다 이 말입니까?
자, 그러면 그렇죠.
추납을? 예, 예.
만약에 남편 유족연금 받기 위해서 내 연금은 포기해야 되는 건데 그럼 나는 내가 평생 내온 국민연금은 날아가는 거예요.
음. 날아가는 거네요. 아, 그걸 어떻게 생각을 잘 해야 되는데 남편이 언제까지 살지 이거를 가늠할 수가 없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원래 이 국민연금 유족연금 제도는 사실 내 연금을 못 받는 대신 남편의 유족연금을 받는 것이다 라고 해서 국가는 얘기하지만 반대로 개인 입장에서 보면 내가 평생 안 내도 되는 걸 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예. 예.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런 걸 좀 감안해 보시면서 네, 계속 연금 가입 여부를 좀 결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이건 개인이 판단해야 되는 거니까 잘 생각을 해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또 질문이 있습니다.
네.
예. 자, 오십 대 남성 B씨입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예, 직장을 잃었어요.
네.
오 년 전부터 국민연금을 못 내고 있습니다.
네. 네.
재취업이 언제 될지도 몰라서 당장 연금을 내기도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렇겠죠?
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연금 수령액이 줄어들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laughs> 국민연금은 너무 좋은 제도라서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국민연금은 내가 꾸준하게 직장 생활을 하시게 되면 월급의 구 퍼센트를 떼어가지 않습니까?
예. 본인은 사 점 오 퍼센트, 회사가 나머지 사 점 오 퍼센트.
그렇죠. 회사가 사 점 오, 나머지 자영업 하신 분들은 내가 구 퍼센트를 다 내죠.
아, 자영업은 구 퍼센트. 네.
네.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실직을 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연금을 못 내는 기간이 있어요. 자, 이 기간 동안은 내가 못 내지만 이 못 낸 기간을 나중에 추후 납부를 할 수 있어요.
네. 예. 뭐 예를 들어서 삼 년이다. 그럼 삼 년치를 한꺼번에 나중에 낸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럼요.
네.
네. 사실 우리는 상식적으로 저는 이 추후 납부 제도가 굉장히 좋은 제도지만 원래는 과거에 안 냈으면 나중에 못 내는 게 맞거든요.
그렇죠.
한 번 안 내면 끝이지.
예.
그죠? 근데 국민연금은 이런 좋은 제도를 두고 있어서 나중에 연금 개시 직전에 어, 언제든지 과거에 안 낸 기간을 추후 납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부담스럽시다면 굳이 지금 무리해서 내시지 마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예. 예.
사실 그냥 계산기 두들겨 봐도요.
예.
지금 내시는 것보다 늦게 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왜냐하면 어, 먼저 낸다고 해서 연금 수령액이 아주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니까 내가 낼 돈이 있다 하더라도 저는 오히려 좀 delay해서 나중에 내시는 것이 훨씬 더 기회비용 차원에서 좋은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음. 아, 그렇군요. 자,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연금이 사실은 이제 앞으로 삼십삼 년이 지나는 아, 지-, 후인 이천오십육 년이 되면은 이게 재정이 다 고갈될 것이다.
네.
이런 이제 예측이 있어서 개혁을 해야 된다.
네. 네.
더 내고 덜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주장들이 있어요. 이제 국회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는데 우리 시민들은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 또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화면 보시죠.
지금 물가도 많이 오르고 있고 그런데 더 받아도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어, 덜 받는다는 게 좀.
어, 저는 일단은 찬성입니다. 현재는 힘이 들지만 어, 우리 그 자녀들이 먼 미래를 바라봤을 때 보다 그 윤택한 삶을 위해서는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어, 조금 더 내고 덜 받는데 찬성을 하고요.
국민연금 매번 오르고 있는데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궁금하니까 현재로서 확인이 될 수 없는 게 있으니까 좀 약간의 저희 반대로 가는 수밖에 없.
요새 계속 금리랑 물가도 계속 오르고 있고 그렇지 않아도 빠듯한데 더 빠듯해지니까 더 납부를 하기는 힘들어서 저는 반대하죠.
찬반 의견이 엇갈리는데 이제 불투명한 거죠. 이게 고갈되니까 이제 출산율은 줄어들고, 그러니까 태어나는 아이들은 줄고, 이제 어르신들은 계속 늘어나고 수명도 늘어나고 하니까 부담이 커지는 거죠.
네. 네.
우리 후세에.
맞습니다. 네, 네.
연금 개혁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구조적인 문제죠, 사실. 뭐 연금의 문제라기보다는 출산율이 저하되고 있고 받을 사람은 많아지고 있는데 낼 사람은 줄어드는 구조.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개혁을 하고 있는데 뭐 요즘 뉴스 보니까 뭐 더 내고 덜 받기가 아니고요. 이제는 더 많이 내고 조금 더 받기.
네.
<laughs>
더 많이 내고 조금 더 받기.
예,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내고 조금 더 많이 받기 <laughs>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어, 예. 예.
왜냐하면 어쨌든 받는 걸 깎는 것들은 굉장히 저항이 크니까.
부담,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런 개혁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결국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민연금 개혁이라는 것이 후세대에게 부담을 전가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후세대가 합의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그렇죠.
후세대라 하면 지금 이제 젊은 이십, 삼십 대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뭐 이십, 삼십 대, 뭐 삼, 사십 대까지도 포함할 수 있는 건데요.
예.
결국은 지금 이제 내는 제도들이 보면 더 많이 내라, 그 다음에 조금 덜 받아라, 그 다음에 좀 늦게 받아라.
네. 음. 예를 들면 지금 음. 이제 직장인들은 사 점 오 퍼센트를 떼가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뭐 예를 들면 팔 퍼센트를 뗀다. 그러면은 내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면은 실제로 받는 거는 더 줄어드니까 아, 쓸 자금이 모자라지는 거죠.
음. 네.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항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나중에 받는 시기는 지금도 이제 이천삼십삼 년 이후가 되면 육십오 세부터 받게 돼 있는데 이걸 육십육 세, 육십칠 세로 늦추라 그러면 내가 돈 소득 없이 살아야 되는 공백기가 더 늘어나는 것이고.
아, 그렇죠. 직장을 그만두고 연금을 받을 때까지의 그 기간이 더 길어지면 대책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국민적인 합의가 필요한 거지만 사실 이게 세대 간의 갈등을 더 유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음, 예, 예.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받는 사람 걸 깎아야 되는데 그럴 수는 또 없잖아요.
네, 그렇군요.
당장 표도 날아가야 되는 것이고 더 큰 거는 앞으로 미래에 받을 걸 조정하는 거는 그나마 또 어떻게든 견뎌볼 수 있는 거지만 지금 백만 원 받던 사람에게 칠십만 원 깎아보세요.
예, 음, 예, 예.
그럼 큰일 나죠.
그렇죠. 자, 이제 그 세대 간의 갈등으로까지 이게 치닫고 있는데, 예, 현명한 방법을 우리가 찾아내야 될 것 같고, 끝으로 간단하게 백 세 시대 슬기로운 국민연금 활용 팁, 이게 있으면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네, 국민연금은 어, 사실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팁들을 많이 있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후 납부, 나중에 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반납 제도라 그래서 과거에 해지하셨던 분들이 다시 살릴 수 있는 부활 제도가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국민연금 일찍 받는 조기 수령도 있지만 국민연금을 오 년 늦춰받는 연기연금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지만 제가 아무리 생각해 봐도 어, 팔십 세 이상까지만 살 수 있다면 국민연금은 늦춰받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아, 늦게 받는 게 이득이다.
일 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칠 점 이 퍼센트씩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어디 가서 칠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예. 받을 수 있는 돈이 늘어난다는 말씀이시죠? 일찍 받으면 줄어들고.
그럼요. 줄어들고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하지만 나중에 오래 살게 되면 훨씬 더 누적 수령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 보시면 국민연금으로도 어, 일반적인 직장인 경우에는 뭐 적게는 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국민연금 공적연금 준비하실 수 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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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배우자분들도 임의가입하시게 되면 적게는 삼, 사십에서 많게는 칠, 팔십까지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정에서 부부가 국민연금을 제대로 활용하셔서 준비하신다면 기본적으로 백오십에서 이백은 준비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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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평생 월급 오백 만들기, 오백, 평생 월급 오백만 원 만들기 위해서 이미 이백만 원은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예. 어, 확보하는 거예요? 어, 예. 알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연금 박사 상담센터 이영주 대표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헬로 이슈토크 백 세 시대를 준비하라. 오늘은 백 세 시대 평생 월급 오백만 원 받기 첫 번째 편인 국민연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풍요로운 노후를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 기타 다른 연금은 어떤 게 있는지, 진짜 월 오백만 원 따박따박 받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